꽃은 왜 향기를 내고 있는가? 벌과 나비를 땡땡 하려고, 유혹, 유인하려고. 이렇게 봤다면 여러분들은 진화론자입니다. 나는 3억 대 1의 경쟁에서 이기고 태어난 가치 있는 인간이다. 이것은 철저하게 진화론적인 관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매우 거룩하고 행복스럽게 창조하셨습니다. 어머니가 태어날 아기의 행복을 위해 미리 아기의 생존에 필요한 것을 하나하나 준비하듯이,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듯이 6일 동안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절대적으로 행복하게 해줄 절대적 감사의 조건들을 자연, 곧 창조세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창조세계의 여러 창조물들 가운데서 아름다운 꽃 속에 담긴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려는 창조주 하나님의 갈망의 증거들을 찾고자 합니다. 이것들을 통해 절대적 참 행복의 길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자연을 바라보는 서로 다른 두 가지 시각, 세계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창조신앙에서는, 그리고 진화신앙에서는 과연 자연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세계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신앙에서는 자연은 인간의 생존과 행복을 위하여 서로 상호협력적으로 도우면서 존재하고 있다라고 바라봅니다. 진화신앙에서는 아니야, 자연은 자기 적자 생존만을 위하여 자기 중심적으로 삶을 영위하고 있어 라고 봅니다. 창조신앙에서는 자연은 그래서 서로 봉사하고 공존하는 존재다. 진화신앙에서는 적자 생존을 위하여 서로 경쟁하며 자기 생존을 위해서 삶을 투쟁하면서 살고 있는 자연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창조신앙에서는 자연은 봉사성을 띤 존재다. 진화신앙에서는 자연은 이기성을 띤 존재라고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맞을까요? 꽃은 왜 향기를 내고 있는가? 벌과 나비를 땡땡 하려고, 유혹, 유인하려고. 이렇게 봤다면 여러분들은 진화론자입니다. 자기중심적, 나만의 적자 생존을 가진 이기성의 존재로 꽃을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신앙에서는 벌과 나비를 초대하려고, 초대해서 상호협력적으로 팀워크를 이뤄서 봉사하는 광경으로 이것을 봅니다. 인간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3억 마리의 정자가 남자의 몸에서 배출돼야 된다고 합니다. 3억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난자를 만나서 우리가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3억 대 1의 경쟁에서 이기고 태어난 가치 있는 인간이다. 많은 사람들이 O라고 답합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진화론적인 관점입니다. 영국의 맨체스터 대학의 마크 벨리 박사는 이런 결론을 얻었습니다. 모든 정자들은 서로 경쟁하는 게 아니고 고도의 팀워크를 이루어 한 마리의 정자가 한 마리의 난자를 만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고 희생하며 그렇게 우리 인간이 태어난다. 하나님께서는 피어나는 꽃 속에 우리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고 계십니다. 늦가을이 되면 온 산이 꽃으로 물듭니다. 빨간 단풍. 질문 드리겠습니다. 늦가을에 왜 산 전체가 꽃처럼 물들까요? 그리고 그렇게 단풍이 들면 세상에 존재하는 200만 종의 생명체 중 어떤 생명체가 그 단풍을 보기 위해 찾아갈까요? 어떤 생명체가 찾아가죠? 오직 사람만. 오직 사람만 찾아간다는 사실입니다. 듀센 미소를 아십니까? 프랑스 심리학자가 찾아낸 인간이 정말 행복했을 때 표현되는 참 행복의 미소를 말합니다. 미소에는 진짜 행복 미소와 그냥 예의를 차리기 위해서 하는 형식적인 가짜 미소가 있다고 합니다. 기하학적으로 듀센 미소는 측정법이 존재합니다. 입꼬리가 올라가고 뺨의 근육이 올라가고 눈이 가늘게 이렇게 떠진다고 합니다. 형식적인 미소는 입꼬리만 이렇게 올라가는데 정말 듀센 미소는 입꼬리가 올라가고 근육이 당겨지면서 눈이 이렇게 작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눈가에 주름이 잡힌다고 합니다. 이거 중에 어떤 것이 진짜 듀센 미소일까요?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꼬리가 올라가고 눈이 얇아지고 눈 옆에 주름이 있는 그것이 진짜 듀센 미소입니다. 꽃을 선물 받을 때에 100%의 사람들의 얼굴에 듀센 미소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전 세계 과학자, 심리학자들의 실험에 의해서 이것은 완벽히 증명된 사실이라고 합니다. 지네트 헤벨랜드 존스 교수는 실험 대상자에게 이렇게 다양한 것을 선물로 보냈는데 절반에게는 꽃을 보내고 다른 사람에게는 인간이 좋아할 만한 것을 보냈다고 합니다. 절반에게 꽃을 배달했는데 100%의 사람에게 꽃을 받았을 때 듀센 미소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실험했지만 100%의 행복 반응을 얻은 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20년 동안 실험했는데 꽃 실험에서만은 100%의 듀센 미소를 지어서 이분은 뭔가 잘못된 게 아닐까라고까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유독 꽃 앞에서만 100%의 듀센 미소가 나왔다는 걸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꽃이 있는 곳에서 사람은 늘 발길을 멈추고 꽃 앞에서 찡그리는 사람은 없다.
꽃을 받을 때 100%의 사람들이 듀센 행복 미소를 짓는다는 사실은 꽃 속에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엄청난 사랑이 들어있음을 증거합니다. 우리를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확실한 사랑의 선물임이 증명된 것입니다. 그런데 겨울에는 이런 듀센 미소를 주는 꽃을 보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행복을 갈망하시는 하나님의 애틋한 사랑이 작동합니다. 결국 늦가을에 온 산이 꽃처럼 물드는 이유는 창조주 하나님의 이런 우리를 향한 애틋한 마음이 진동하기 때문입니다. 늦가을에 산 전체를 물들이는 단풍이 겨울에 꽃을 보지 못하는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애틋한 마음의 표현이라면, 이게 정말 맞는 진실이라면 봄에 그 진실이 확실히 검증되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그 검증의 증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